단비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저는 에벤에셀 선교교회를 섬기는 최창섭 목사입니다. 인구가 늘고 사회가 복잡해져가는 오늘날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 가고 있습니다. 외로움은 때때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를 만들어 주어 우리가 인격적으로 성숙하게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만 외로움이 좌절로 발전되면 우리를 우울증과 같은 정신질환으로 이끌어가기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대개 언제 외로움을 많이 느끼게 되겠습니까? 삶의 전환기를 맞을 때에 외로움을 많이 느낍니다. 우리가 한평생 살면서 수많은 전환기들을 맞게 되는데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부터 인간은 외로움을 경험합니다. 자녀를 출산할 때나 아이가 자라 지나갈 때, 자녀가 결혼할 무렵에 외롭다고들 합니다. <clears throat> 중년기가 지나고 이마에 주름이 늘어갈 때 외롭다고 합니다. 직장을 옮기거나 퇴직할 때, 은퇴할 때 외로움을 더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그리고 병이 들거나 죽음을 눈앞에 두었을 때는 더더욱 외롭다고 합니다. 이러한 삶의 전환기를 맞으면서 우리는 외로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친숙한 사람이 내 곁에서 한 사람씩 떠나갈 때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헤어질 때에 외롭습니다. 평생 함께 살던 배우자와 사별할 때 외롭습니다. 고향을 떠나 타향살이를 막 시작할 때 외롭습니다. 고국을 떠나 낯선 나라로 이주해 갈 때에 외롭습니다. 가까운 친구들과 헤어질 때 외로움을 느끼게 되고 버림을 받거나 배신을 당했을 때에도 외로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믿고 의지했던 자, 나를 사랑했던 자가 나를 버리게 될 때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기대하고 의지했던 사람이 별일도 아닌 것을 가지고 꼬투리를 잡아 돌아설 때 외로움을 느낍니다. 반대에 부딪히거나 배척을 당할 때도 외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의 하는 일이나 주장이 반대에 부딪혀 좌절하게 될 때 또한 외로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배척을 당할 때도 외로움을 느끼고, 또한 주변 사람들이 나의 진심을 이해해 주지 못하고 오해할 때도 외로움을 느낍니다. 친부모나 시부모가 소홀하게 대해줄 때 외로움을 느끼게 되고, 직장 동료들에게 배척을 당하여 따돌림을 당할 때도 외로움을 느끼며, 대부분의 사람들이 외로움을 느낄 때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일에 파묻혀 외로움을 잊으려고 발버둥을 치며 건강도 돌보지 않고 밤낮 쉴 새 없이 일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결국 정서가 메마르고 탈진하여 몸도 마음도 지쳐 쓰러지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피땀 흘려 모은 돈을 절제 없이 마구 쓰기 시작하기도 하고, 알뜰하게 모아 아끼던 돈을 분별 없이 쓰기도 하며, 필요 없는 옷도 구입하고 타던 차도 멀쩡한데 비싼 차로 바꾸고 명품 가구도 들여놓고 취미생활에 몰두해 보기도 하다가 때로는 탈선까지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끊었던 술, 담배를 하기 시작하고 도박장에도 다시 가며 가정을 내팽개치고 외도하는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탈선은 외로움에 죄책감만 더할 뿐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세상에 대해 벽을 쌓고 들어앉아 식음을 전폐하고 외로움의 사슬에 매여 죽음을 생각하기도 합니다. 이 또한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첫째, 우리는 주님을 바라볼 때 외로움을 극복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외로워할 때 주님은 내 곁에 찾아오십니다. 내 형편을 아뢰면 나를 위로하시고 내게 용기를 주셔서 다시 한번 일어서게 만들어 주십니다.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할 일을 찾아서 열심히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나 현재나 외로울 때나 외롭지 않을 때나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정하여 꼭 해야 할 일을 찾아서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외로움을 이기기 위해 무슨 일이나 하라는 말이 아닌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찾아 균형 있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나를 버린 사람들, 나를 배척하고 오해하고 따돌린 사람들에게 허물을 돌리고 비판을 가하고 보복심을 가지고 있는 한 우리 마음속에 씁쓸한 외로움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제는 다 용서하고 허물을 돌리지 않을 때에 모든 외로움의 사슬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주의 도우심으로 외로움에서 벗어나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힘쓰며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는 승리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